방향도함수. 음, 조금 짧아서 동영상을 어떻게 시간을 차시를 자를지 고민되네요. 어쨌든 어, 어떤 방향이 주어졌을 때 그 방향으로의 함수의 변화율, 그러니까 어, 방향이 주어졌을 때의 변화율을 방향도함수, 유향미계수 뭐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여기 정의가 있네요. F를 알투에서 정의된 함수고 A라는 벡터가 여기 이원, 이투가 뭐냐면 이거예요. 이원 벡터는 일, 제로, 이투 벡터는 제로, 일. 그럴 때 람다 이원 플러스 뮤 이투를 단위 벡터라 하자. 이때 엑스와이에서 F의 A 벡터 방향으로의 방향도함수, 유양미계수, D large D자 쓰네. 그리고 밑에 여기 벡터 A, 그리고 F를 이렇게 정의한대요. 여기 보면은 요 식이 일, 변수 한 개일 때의 미분처럼 보이는데, 요 미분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벡터 플러스 람 h의 a 벡터 마이너스 f x 벡터. 근데 이게 사실 벡터니까 h분의 이렇게 쓴다 이거죠. X 플러스 a, a가 지금 어떻게 써지느냐면 이렇게 써지는 람다 뮤 또는 람다의 이원 플러스 뮤의 이투. 오케이? 네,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쓰거나 이렇게 쓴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는 h를 곱하면 h 람다 그 다음에 y 플러스 h 뮤 마이너스 f의 xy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요것의 값이 존재할 때 그거를 뭐라고 불러요? A 벡터 방향으로 의 도함수, 줄여서 방향도함수.
또는 방향이 있다 그래서 유향 미분계수, 줄여서 미계수. 오케이? 그런 말을 해요. 그러니까 엑스와이 평면상에서 보면 엑스와이 평면상에서 보면 이렇게 이게 지금 A라는 벡터. 그럼 요 방향으로의 미분이라 이거죠. 요 방향으로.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조금 더 가봅시다. 어, 삼 차원일 때도 똑같이 정의하네요. 요, 요, 요 이 차원일 때 식이나 삼 차원일 때 식이나 지금 보면 끝에 좌표만 Z만 더 들어가 있을 뿐이죠. 그러니까 똑같아요. 자, 그런데 요거를 우리 앞에 그림을 잠깐 보면, 요 그림을 잠깐 보면 여기를 세타라 그러면 그럼 지금 이게 일이죠. 이게 길이, 이게 단위 벡터라 그랬으니까 일이에요. 따라서 지금 요게 람다고 요게 뮤잖아요. 그러면 람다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이거는 다시 쓰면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뮤는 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쵸? 따라서 요 식은 어떻게 또 바뀌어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코사인 세타 y 플러스 h 사인 세타 마이너스 fxy 이렇게 해서 쓸 수 있죠. 책에 지금 얘기가 그거예요. H 코사인 세타, h 사인 세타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다. 그래서 이번엔 방향이 그럼 A 벡터 방향 그렇게도 얘기할 수 있지만 X축하고 X축, 요축, X축의 양의 방향 이거하고 이루는 이 각으로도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또 뭐라고도 표현하냐면 D 세타 F, 세타 방향으로의 미분 세타 F로도 나타낸다. 여기 보면 알투의 점 P에서의 F의 A 방향으로의 방향도함수는 곡면 Z equal 에프엑스와이를 A 벡터 방향으로 직선, 유향 직선, 방향이 있다 이거예요. 유향이란 말은 빼도 상관없어요. 방향이 있다는 뜻이니까. 직선 L을 포함하고 엑스와이 평면과 수직한 평면으로 잘랐을 때 생기는 곡선의 접선의 기울기를 뜻한다.
요 방향이라 이게 L. 요걸로 잘랐을 때 곡면을, 그때의 접선 그림을 좀 보면, 제가 그림을 하나 그린 게 있는데, 일로 와봐. 얼굴 치우고, 이게 구예요, 구. 얼굴 치웠으면 오케이. 구에 있는 점 요, 여기 요거, 요 F. 요걸 우리 요 밑에 있는 요 점, 요 점에서 쭉 올라온 점이라고 칩시다. 그래서 여기서의 미분을 구한 방향도함수는 그 요 점에서 어느 방향으로? 요 방향으로. 그래서 제가 저 방향을 나타내기 위해서 어, 반직선을 그린 게 있는데, 요거, 요 방향으로. 그러니까 직선을 돌리면 그게 이렇게 돌아가겠죠. 이게 지금 바닥에서 돌아가는 게 이 평면, 엑스와이 평면, 이 밑에 있는 게 엑스와이 평면이에요. 잘 안 보이면 원을 하나 그릴까? 요 원을 따라서 지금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래서 원을 따라 돌면서 이렇게 돌면서 요 방향으로, 요 방향으로 F라는 점에서 그 F라는 점하고 P라는 요 밑에 바닥에 있는 점하고를 같이 보려면 이렇게 하면 어, 요, 요 점에서 미분인데, 요 점에서 요 구면에, 그러면 구면에서의 곡선이 어떤 거냐면 요 평면, 지금 요, 요 하늘색 평면 있죠? 요 하늘색 평면하고 구면하고 만나는 교선이 바로 요 선이에요. 요 파란 선 있죠? 요 파란 선. 요 파란 선에 요, 요 직선, 요, 요, 요 까만 직선, 요게 L이에요. 요 L이라는 직선으로의 접선, 요 접선, 요 접선의 기울기라 이거예요, 바로. 그게 방향도함수인 거예요. 제가 이걸, 이걸 돌려보면, 점을 움직여보면 방향을 제가 돌려볼게요. 이렇게. 그러니까 세타를 변화시키는 거죠. 그러면 기울기가 달라지겠죠. 요 밑에 파란 곡선이 달라지니까. 그렇죠?
그래서 눈치 빠른 사람은 딱 이해를 했을, 그러니까 감을 잡았을 수도 있는데, 요 세타가 영 도면 x축하고 이루는 각도가 영이면 요게 뭐랑 평행하냐 하면 x로 딱 자른 거, 요 엑스와이 요 평면, 엑스제트 평면 하고 평행하고, 그 다음에 구십 도가 되면 y축하고 평행해져요. 그러니까 y로 미분한 거, x로 미분한 거랑 평행해져요. 무슨 말이냐? 요 그림은 이제 잘 봤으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고, 제가 여기서 지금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요. 요 마지막 d세타 요거를 제가 다시 쓰면 d세타의 에프엑스와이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정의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코사인 세타 h 코사인 세타 콤마 y h 사인 세타 마이너스 에프엑스와이 이렇게 되거든요. 자, 세타가 영 도면 즉 디제로 뭐예요? 세타가 영, 코사인 세, 코사인 제로 x 플러스 h 사인 제로, 이게 뭐의 정의일까요? 이게 예, 에프엑스. 세타가 구십 도면 이분의 파이면 d 이분의 파이, 이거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코사인 이분의 파이 영 y 플러스 h 사인 이분의 파이 일. 예, 이게 뭐죠? 그렇죠. y에 대한 편미분. 그래서 구십 도 방향일 때는 구십 도 방향일 때는 x로 편미분한 거, 아니 y로 편미분한 거, 영 도일 때는 영 도일 때는 y로 편미, x로 편미분한 거. 헷갈려. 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요 정리 십일 점 오 점 삼을 보면 임의의 방향에 대해서는 x로 편미분한 것과 y로 편미분한 것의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의 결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방향도 함수를 요걸로 쉽게 구한다 이거예요. 그다음에 요 이 번은 알쓰리에서 정의된 함수면 람다 뮤 뮤 뮤 뉴 람다 뮤 뉴라 하면 람다 에프엑스 뮤 에프와이 뉴 에프제트 요렇게 써진다 이거예요. 요 F 요게 뭐냐면 사인 세타는 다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죠. 에프엑스의 코사인 세타 플러스 에프와이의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가요? 이렇게 쓸 수 있죠. 요게 지금 람다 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는 삼 차원이니까 각 그리기가 좀 불편한데, 예, 그냥 하지 맙시다. 예, 방향수라고 해요. 요거 방향을 나타내는 수다. 그래서 요 람다, 뮤, 뉴를 방향수라고 얘기하는데, 음, 예, 예, 이왕 얘기한 거 그냥 합시다. 시간. 요게 지금 세타가 이렇게 돼요. 이게 지금 요 방향이 지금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평면에서는 이렇게 쓰잖아요. 이게 뭐냐면 얘를 여기로 당겨오면 이렇게 되겠죠. 일이면 여기 세타, 여기 코사인 세타죠. 요 길이가. 요 길이는 뭐냐면 요걸 세타 일, 요걸 세타 이라 그러면 요거 코사인 세타 이예요. 즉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 세타 일, 즉 사인 세타 일이죠. 오케이? 그래서 삼 차원일 때도 x, y, z, 그래서 여기 단위 벡터가 여기서 시작해, 원점에서 시작해서 요 점에서 끝나는 단위 벡터가 이렇게 있으면 요 벡터를 x축하고 이루는 거를 세타 일, y축하고 이루는 각을 세타 이, z축하고 여기 z축, 요 z축하고 이루는 각을 세타 삼 라고 하면 코사인 세타 일, 코사인 세타 이, 코사인 세타 삼 요거를 A 벡터라고 놓는 거예요. 이게 람다, 뮤, 뉴예요. 뉴자가 이상하네. 뉴. 네, 요, 요게 이제 바로 방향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요거에 해당하는 거죠. 평면에서는 코사인 세타 원이, 코사인 세타 원이 뮤였고, 아, 람다였고, 코사인 세타 투 요게 뉴였죠. 근데 그게 이제 사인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코사인 사인으로 쓴 거고, 일반적으로는 공간상에선 이렇게 람다, 뮤, 뉴일 때 람다는 코사인 세타 원, 세타 원은 x축과 이루는 각, 코사인 세타 투가 뮤, 뮤는 y축과 이루는 각을 세타 투라 그럴 때 코사인 세타 투, z축과 이루는 각을 세타 쓰리라 그럴 때 코사인 세타 쓰리가 바로 뉴 이렇게 된다 이거죠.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론은 이거예요. 방향도함수는 x의 편미분과 y의 편미분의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값 곱한 거, 방향수 곱한 걸로 표현한다. 삼 차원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예제 사 번을 보면 F, 이거 뜯어가서 봅시다. 에프엑스와이가 x제곱 플러스 y제곱일 때 점 일일에서 d 세타를 구하고 최대값, 최대가 되는 세타를 구하시오. 자, 여기서 d, d 세타를 구하면 아까 d 세타가 좀 전에 어떻게 된다 그랬냐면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임의의 방향으로의 지금 그 방향도함수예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엑스, 그 다음에 코사인 x 세타, 그 다음에 y로 미분하면 이와이, 그리고 사인 세타. 근데 이거를 어디서 구하라고 그랬냐면 x, y가 일 콤마 일일 때, 그러면 여기다가 x, y 대신에 얼마? 일 콤마 일을 대입하면 이 식이 어떻게 돼요? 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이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뭐예요? 일일, 점 일일에서 일일에서 세타 방향으로의 도함수인 거예요. 그 다음에 뭘 구하라고요? 이 값이 최대가 되는 거. 이게 최대가 되는 거. 이거를 우리 뭐 예를 들어 뭐 K 세타 최대가 되건 최소가 되건 미분해서 영 되는 데서 최대 좀 최소가 되겠죠? 그러니까 미분해봐요. 이거 영 되는 점 찾으면 코사인 세타하고 사인 세타하고 같아지는 점이네요. 그렇죠? 코사인으로 양변 나누면 그러니까 탄젠트 세타 이퀄 일 되는 곳 얼마죠? 사분의 파이. 또 있나요? 한 바퀴 삥 돈다고 치면 세타가 지금 영에서 이 파이까지 한 바퀴 삥 돌면 사분의 삼 파이? 아니 사분의 칠 파이. 아니 사분의 오 파이. 그쵸? 사분의 파이일 때 사분의 오 파이일 때. 그러니까 평면으로 보면 일, 일이라는 점에서 사분의 파이면 세타가 사분의 파이면 여기서 요게 사분의 파이. 사분의 오 파이면 한 바퀴 삥 돌아서 사분의 오 파이. 네, 여기서 최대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요 라인에서. 음. 그래서 사분의 파이라고만 썼는데 사실은 사분의 오 파이도 들어가는 게 좋겠죠.
맞나? 그러니까 방향이기 때문에 사분의 파이라고만 써도 크게 문제 없어요. 요거를 그 그림으로 보면 아까 여기서 이게 구가 아니고, 아, 이게 일, 이라는 점으로 또 그려야 되네. 좀 복잡해지나? 네, 그림이 좀 복잡해지게. 순식간에 그리기는 좀 그렇겠다. 그러니까 이게 곡면이 이렇게 있으면 이게 지금 이렇게 생긴 곡면이거든요. Z equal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요, 요, 요렇게 생긴 거고, 빗살무늬 포물선 같은 거를 한 바퀴 삥 돌려서 생긴 곡면이거든요. 그것의 기울기 일, 일에서의 기울기 그러면 이렇게 된, 요, 요렇게 올라오면 요 곡면 위에 점이 될 거예요. 여기서의 기울기가 어디서 최대가 되느냐? 그러면 여기 y equal x 요, 요 선을 지나는 곡 접선 일대가 최대가 된다 이거죠. 아, 저쪽 반대쪽은 마이너스인가? 사분의 오 파이는 마이너스인가? 이거는? 이거는 마이너스일 때인가? 네, 사분의 파이일 때 하여튼 최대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그, 이 방향도함수라는 걸 알면 결국 뭐를 알 수 있, 알 수 있냐면, 이 기울기가 가장 크다는 거는 가장 가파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구면같이, 아까 이 그림에서 이 구면같이, 왜 일로. 이 구면같이 이렇게 있을 때, 요 구면에서 요 점에서, 구면 위에 요 한 점에서 기울기가 가장 큰 곳을 찾으면 뭐냐면 그게 가장 경사가 심한 곳, 순간적으로 다 경사가 심한 곳이 어디냐, 가장 가파른 곳이, 그런 걸 찾을 수 있는 거죠. 이걸 한 바퀴 이렇게 삥 돌아가면서 보면 얘의 기울기가 가장 큰 곳이 바로 그 경사가 가장 심한 곳이죠. 오케이? 한 바퀴 지금 삥 돌면서 보면. 그러니까 가장 가파른 곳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이 방향도 함수를 이제 활용할 때가 가끔 있을 텐데, 우리는 얼마나 쓸려나 모르겠네. 음. 오케이. 그래서 재미있는 그림을 보면서, 그 연습 문제는 그 연쇄 법칙 이용해서 계산하는 거 한번 여러분들이 쭉 해보시고, 방향도 함수는 조금밖에 없나요? 아, 방향도 함수 구하는 것도 있네요. 한번 다 연습이니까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방향도 함수도 마치겠습니다. 끝!